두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꽃미남 꾸러기 민경훈 군의 과거 증명사진. 과연 지금의 꽃미남 경훈 군은 과거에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죠. <laughs> 먼저 그의 초등학교 시절, 솔직히 좀 아니군요. 꽃돌이라기보다는 순돌이에 가까운 저 초딩 시절, 전날 머리도 안 감은 건지 제비집 모양의 헤어스타일과 아직 어려서 덜 자란 모나리자풍 눈썹까지 지난주 민효린 양처럼 크레파스로 눈썹을 칠해주고 싶군요. 그렇다면 경훈이는 중학교 시절에 외모가 완성된 케이스인가? 저 때도 아니군요. 초딩 때보다 살은 좀 빠졌지만 살짝 띠봉해 보인다거나 할까나? 꼭 저렇게 생긴 학생이 자기 몸집보다 큰 교복 입고 신발주머니 질질 끌고 다니면서 남들 피씨방에서 게임할 때 자기는 놀이터에서 꼬마들 상대로 딱지 따먹고 그러죠. 그야말로 꼬붕감 영순이. 어쨌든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만으로 봤을 때 지금의 경훈씨를 상상할 수 없게 만드는 건 분명하군요. 그럼 고등학교 시절에는 나아질까요? 오, 이제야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군요. 살짝 두꺼운 안경으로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지금의 경훈씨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고등학교 시절 눈부신 외모 도약을 하신 민경훈 씨, 하긴 저 정도는 돼야 꾸러기 밴드에서 락 한 소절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런 의미에서 오랜만에 버즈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 그대 나의 꾸러기 <laughs> 어, 꾸러기.